안녕하세요. 충청북도 도의회 산업경제위원회 이의영 의원입니다. 최근 도시민들이 취미나 여가활동으로 텃밭 이용을 하거나 가정 내 베란다 또는 옥상에서 채소나 꽃을 재배하는 등 개별적 소규모 농업활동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이렇게 도시지역에서 이루어지는 농업활동을 통칭하여 도시농업이라 하는데요. 도시농업은 단편적인 농업활동을 넘어 경제, 사회, 환경적 가치가 융합된 개념이라 할 수 있으며, 이를 통해 환경문제나 지역소멸, 이웃과의 단절 등 현대사회의 우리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의 해법을 도시농업에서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여 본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. 도시농업을 위한 공간 확보 및 기반 조성과 제반 시책 추진, 도시농업에 관한 사항을 도시계획에 반영하도록 도지사의 책무에 정하고, 이러한 내용이 담긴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, 이러한 시행계획 수립과 정책개발을 심의하거나 자문에 응하기 위해 충청북도 도시농업위원회를 둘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또한 도시농업의 육성 및 활성화를 위해 각종 사업 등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였고, 도시농업에게 필요한 지원과 교육훈련을 하기 위해 도시농업지원센터와 도시농업 전문 인력을 양성을 위한 전문인력 양성기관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하여 도시농업을 하고자 하는 도민들에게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충북 대내적으로 환경문제, 농촌 경제 침체, 지역 공동체 붕괴 등의 문제가 심각한 수준입니다. 이번 조례 제정이 향후 기후위기 극복, 식량위기 해소, 도농상생, 지역 공동체의 회복 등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며, 향후 도시농업은 도시재생, 스마트팜, 관광자원화 등 다른 정책 분야와 결합하여 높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.